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햇살이 눈이 부시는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가 이제 제가 사는 아파트인데 단지인데요. 딸내미 이제 출근시켜 드리고, 바로 옆이 초등학교입니다. 근데 얘는 같은 아파트 단지에서 아파트 단지 옆이 초등학교인데 왜 차를 타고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눈에 띄면은 저를 끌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온 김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니까 나는 레이차박이지. 커피를 이걸 먹으면 안 되지. 끓여 먹어야지. 그래서 커피 한 잔 먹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트렁크를 열고, 와우, 트렁크를 여니까 이 초록색 이파리, 반갑습니다. 맨날 콘크리트만 보다가 초록색 이파리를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온도는요 29도네. 근데 망가졌습니다. 이거 한 몇 년 쓰니까 <clears throat> 이 온도계가 망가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예전에 그 평탄화의 시조새 킹베드에서 이제 나온 제품인데요. 이제 쓰다가 이제 망가지는데, 유튜브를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온도계 관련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괜찮은 또 온도계를 찾아갖고 주문을 했습니다. 오늘 올 것 같은데, 이제 차박 관련 온도계도 그거 도착하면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레이 차박이니까 커피를 캔커피 먹지 말고 끓여 먹어야지. 예. 잠깐만요. 일단 <laughs> 꺼내 갖고요. 이제 불 좀 떼고 그리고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침 온도가요 한 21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바람이 이게 좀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제 또 차량에서 이게 바람이 들어와도 또 제 버너는 또 윈드 커버가 있어갖고 그 바람에도 끄떡이 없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들어옵니다. 이렇게 엉덩이 테이블을 넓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이제 한쪽에서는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그대로 이제 물을 끓여 갖고 그대로 부어서 얘는 그대로 놔두고 이제 여유 있게 커피를 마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이즈 넓은 테이블을 사용하시면은 아주 효율적이고 삶의 질이 또 상승합니다. 아, 이 초록색 view 좋습니다. 물이 끄나. 아, 이거 제가 사용하는 반합인데요. 아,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진짜 반합 중에서는 아마 얘가 최고이지 않나 싶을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일단 용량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두툼해요. 내구성도 좋고, 그리고 이제 손잡이가 탈거형인데 결합을 하면 이게 조인트로 돼갖고 이게 잡았을 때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여기 있습니다. 투합 아웃도어 입니다. 물이 끓어. 물이 끓는다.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 와, 야, 이거 오랜만에 가스불을 켜봅니다. 이 따뜻한 온기가 쫙 퍼지네요. 여기 차 안에. 불을 끄고 잡았어. 오, 익습니까? 한 요 정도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놓고, 그치, 그냥 봉다리지. 이렇게 봉다리를 씻고 쓰레기 봉투를 여기다가 쓰레기를 버리고. 아, 모닝커피 안 보이냐? 아, 뭐야? 모닝커피 좋습니다.
애들 체육 시간인가 봅니다. 아침 체육. 아, 커피 한 잔 해요. 또 이게 레이 차박하면은 또 이런 게 가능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굳이 4,000원, 5,000원씩 주고 아침에 안 사 먹어도 되는 거죠.